안녕하세요. 자동차 보상쌤입니다. 교통사고 보상 문제로 고민하고 계신가요? 나의 자동차 보험 처리가 어려우신가요? 다년간의 보상 경력 노하우로 보상 지식을 공유하여 드립니다.
수리, 전손, 미수선 비교 분석, 자동차 보상쌤 영상을 보고 상담을 드립니다. 상대방 차 백 퍼센트 과실로 중앙선을 침범하여 제 차가 심하게 파손되었습니다. 상대방 가해차 공제조합에 수리할 의사가 없으니 똑같은 차로 물어달라고 하였는데 이상한 소리를 합니다. 시세가 삼천오백만 원이므로 시세를 한도로 보상을 하겠다며 제 차는 매각을 하는 조건이며 취등록세 보상은 없다고 합니다. 시세 이상의 보상은 부당이득금지원칙에 해당된다며 자기들이 정한 시세를 한도로 선을 긋고 팽팽하게 맞서고 있습니다. 수리는 가능하지만 대파된 사고차를 수리하여 타기는 싫은데 그 돈으로 같은 차를 구매할 수도 없으며 사고 인하여 물질적, 정신적 피해를 보고 있는데 무엇이 부당이득인지 화가 나고 억울합니다. 좋은 방법이 있을까요? 차량 스펙, 사고차 사진, 견적서를 카톡으로 보내드립니다.
네, 전송하여 주신 자료를 피씨로 하나하나 확인하여 보겠습니다. 차량 스펙은 팰리세이드 디젤 사륜 프레스티지 모델이며 주행거리 약 만 팔천 킬로미터로 연식 대비 짧아 시세평가에 유리합니다. 중고차 시세는 삼천팔백만 원으로 감정평가되며 공제의 삼천오백만 원은 저평가되었으며 공제에서 제시한 보상금은 보험약관에 있는 전손이 아닌 임의전손, 분손 매각 방식의 보상입니다. 나의 손해가 얼마인데 부당이득 운운하니 속된 말로 환장을 노리시죠. 부당이득을 따진다면 입장 차이를 따져보아야 합니다. 공제는 차량 대금만을 생각하는데 피해자는 차량 대금, 취등록세, 구매 시 들어가는 비용 등을 계산한다면 감수해야 할 손해가 많다는 것입니다. 나는 잘못이 하나도 없는데 피해를 당하고도 보상받는 것이 힘들고 또 스트레스를 받을 때 억울하고 분한 생각이 드는 것은 누구나 마찬가지일 겁니다. 부당이득금지가 존재하는 이유를 간단히 알아봅니다. 민법 제칠백사십육 조를 근거로 첫째, 손해본 만큼만 보존한다는 취지로 실손해를 보상한다는 의미인데 나의 손해가 어디까지인가 따져보아야 합니다. 둘째, 도덕성 위험 배제를 위한 것이라고 합니다. 고의사고, 보험범죄 유발의 가능성과 보험자의 위험부담이 높게 되어 손해보험의 근간을 흔들게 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고당한 차의 시세평가에 대한 불만이 있을 때 민원과 분쟁의 소지가 있을 수 있으며 보험사위자는 골탕을 먹게 됩니다. 팰리세이드님은 보상금액이 부당하므로 꼭 따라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손해사정사 처리 의견입니다. 대파사고 피해를 당하여 수리는 가능하지만 수리할 의사가 전혀 없어 공제조합에 현물 보상을 원하고 있지만 민법상 현금 보상을 받을 수 있는데 문제는 시장에서 동일 차종을 구매하려고 알아보니 사고차의 시세평가 금액으로는 불가능하여 상담을 주셨습니다. 좋은 방법은 없을까? 시세평가 문제로 다툼과 분쟁이 오래 간다면 나만 손해입니다. 상대방은 답답할 것 없습니다. 이런 분쟁을 계속할 필요 없이 상호 원만히 처리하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공제에서 제시한 임의전손은 시세가 맞지 아니하므로 합의를 하지 아니하고 수리비로 예상되는 금액을 공정성, 객관성, 적정성으로 손해사정하여 기타 합의금과 함께 전체적인 금액을 원만하게 잘 협의하고 신속하게 마무리하여 손해를 줄여드린 사례입니다. 모든 사건은 case by case입니다. 권리 위에 잠자는 자 누구도 구제하여 주지 않는다는 옛말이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내용에 이해가 되시나요? 사고당한 나의 자동차 유리한 보상 선택을 위하여 수리, 전손, 미수선 비교 분석 상담을 하여 드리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